90세 목사님이 폭풍 속에서 발견한 평안의 비밀 4가지. 사랑하는 성도님들, 인생을 살다 보면 예상치 못한 풍랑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닥친 질병, 경제적 어려움, 가정의 위기, 이런 상황들이 우리를 두렵게 만들지요. 마치 갈릴리 바다에서 광풍을 만난 제자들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4가지 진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와 함께 배를 타고 계십니다. 제자들이 풍랑을 만났을 때 예수님께서는 배 안에 계셨습니다. 비록 주무시고 계셨지만 그분은 그들과 함께 하셨지요. 마태복음 8장 25절에서 제자들은 "주여 구원하소서 우리가 죽겠나이다" 라고 외쳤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어떤 풍랑을 만났든지 예수님께서는 여러분과 함께 그 배에 타고 계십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우리의 두려움을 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어찌하여 무서워하느냐 라고 물으셨습니다. 이것은 책망이 아니라 사랑의 질문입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두려움을 이해하시고 공감하시는 것이지요. 여러분의 두려움을 숨기지 마십시오. 주님께 솔직하게 고백하십시오. 그분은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품어주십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풍랑을 다스리시는 권세가 있으십니다. 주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꾸짖으시니 아주 잔잔하게 되었습니다. 시편 89편 9절은 말씀합니다. 주께서 바다의 흉용함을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에 평정케 하시나이다. 여러분의 문제가 아무리 크고 무섭게 보여도 주님께는 한마디 말씀으로 잔잔케 하실 능력이 있습니다. 그분은 창조주이시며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과 함께라면 반드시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제자들은 건너편으로 가려고 배를 탔습니다. 풍랑이 있었지만 결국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에 계획하신 그 항구가 있습니다. 중간에 풍랑이 있을지라도 주님과 함께라면 반드시 그곳에 안전하게 도착하게 됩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오늘 이 4가지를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계시고 여러분의 두려움을 아시며 풍랑을 다스리실 권세가 있으시고 반드시 목적지까지 인도하십니다. 지금 어떤 풍랑을 만나셨습니까? 예수님께 나아가 구원하소서 라고 외치십시오. 그분께서 반드시 평안을 주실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